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입니다. 저희가 이 주 전에 가성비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차량들을 중점적으로 어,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요. 상담 전화도 엄청 많이 오고 대부분의 차량들이 모두 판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연이어서 세단 시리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주 일주일 동안은 세단 시리즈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가격대를 저희가 분류를 해서 총 여섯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리는 사백만 원대 차량입니다. 양쪽에 보도 차가 보이실 텐데요. BMW 삼 시리즈 차량입니다. 왼쪽에 있는 차량은 삼이공 아이 세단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삼이공 아이 M스포츠 라인입니다. 두 대 모두 비교하시면서 어떤 차량이 더 좋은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면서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요, 주행거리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칠만 킬로미터, 팔만 킬로미터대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먼저 알려드리면서요. 차량의 자세한 제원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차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BMW 삼이공 아이 세단 이구공 모델입니다. 이천팔 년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조수석 도어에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사백만 원입니다. 어, 이천팔 년에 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한 이, 삼 년 이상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이, 이번에 준비한 차량들 대부분 수입차 입문용이라든지 그리고 세컨카로 수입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먼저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삼이공 아이 세단입니다. 어, 다, 저희가 이어서 소개해드릴 M스포츠 라인하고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요, 앞쪽에 전면 범퍼 라인하고 그리고 휠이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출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어, 신차가 가격에서도 약간 차이가 나는 점 생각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이 차량은 오늘 판매하는 가격 사백만 원입니다. 어, 이전비까지 모두 포함하면 한 오백, 오백십만 원 정도 소요되는 차량이라는 거 생각하시면서요. 앞쪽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릴 부분 매끈합니다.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들이라든지 이 그릴 사이사이에 어, 연식에서 오는 사용감은 조금씩은 느껴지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앞쪽 전면 쪽의 훼손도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엠블렘도 네, 레터링 뭐 까졌다든지 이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쪽 라이트 부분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하단 부분의 범퍼까지도 훼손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후등 부분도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전면 쪽, 측면 쪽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은요, 스크래치 났다든지 파손되는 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타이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른쪽으로 네, 이동을 하면서 보면은요, 어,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들이 어, 타이어가 연식이 좀 되어 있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아도 타이어를 주기적으로 딱딱 교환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트레이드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를 신경 안 쓰시고 그냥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연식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트레이드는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승차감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 타이어 교환을 한번 권장드리고요. 어, 이대로 한 이, 삼 년 정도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시고 네, 결정하시기 바라면서요. 휠은 네 짝 모두 타이어보다 다 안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휠의 훼손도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수석 쪽의 사이드미러 끝부분으로 살짝 스크래치 보여지는 부분이지만요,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는 거 설명드리고요. 어, 앞도어, 뒷도어에서 쿼터 패널까지 이어지는 부분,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수석 쪽에 판금이 일어난 차량인데요. 판금을 했으면 당연히 도색을 했겠지요. 하지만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도 색깔의 도색을 잘못하게 되면은 색깔의 단차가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어, 앞쪽에 휀다부터 뒤쪽 쿼터 패널까지 아주 동일한 색상 보여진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앞 타이어, 뒷 타이어 같은 주기 때 교체를 하셨으면서 트레이드도 비슷한 잔여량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부분, 네, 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번 어, 교환하시면은 훨씬 더 승차감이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엄청 좋습니다. 어, 기포 일어났다든지 심하게 들떴다든지 하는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후면부 트렁크 공간 살펴보면은요, 엠블렘 있는 부분, 그리고 삼이공 아이 레터링 있는 부분, 변색됐다든지 글자 떨어진 거 없이 제 위치 차지하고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테일 램프 쪽, 양쪽 사이드 쪽 다 살펴보면은요, 기퉁이 깨졌다든지 습기 찼다든지 물찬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제가 이 방송을 찍다 보니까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번호판이 어, 옛날 구형 번호판을 달고 있는 게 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차량은 번호판을 교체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뒤쪽 번호판은 깨끗한데 앞쪽이 좀 사용감이 많이 느껴져 가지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방송을 끝난 이후에 어, 번호판 교체를 신형 번호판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쪽은 깨끗합니다. 근데 앞쪽이 조금 훼손도가 있더라고요.
하단 부분에 범퍼 보시면 감집 센서 사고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후면 주차로 인한 손상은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가 묵직합니다. 어, 저희가 수입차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내장재 부분이 무게감이 있으면서 안전도 면에서도 우수하기 때문에 보통 세컨 카로 여, 아내분들에게 아이 픽업용으로 사용하는 차를 세컨 카로 어, 사드릴 때는 수입차 고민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렇게 사백만 원대 저렴한 수입차 구매하셔가지고 세컨 카로 사용하시면 저는 무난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아래 안쪽에 보시면은 엄청 깨끗합니다. 오염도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어, 삼각대하고, 네, 삼각대가 두 개네요. 어, 이 차에 들어있던 부품 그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어, 쓰시던 공구들 또 분실 없이 다 제자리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의 하체 모습은 어떤지, 주행거리는 짧지만 또 연식이 있다 보니까 하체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팔 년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BMW 삼이공 아이 세단 차량입니다. 뒤쪽부터 하체 부분 보여드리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뒤쪽 컨디션 엄청 좋습니다. 역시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도 되지 않기 때문에 하체 부분에 그대로 그 주행거리가 짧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완전히 네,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운전석 쪽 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연식도 좀 됐고 하지만 어디 이렇게 찢어졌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어, 트레이드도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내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께서 한 육 개월 안에는 한번 타이어 점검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부싱들 상태 살펴보면은요, 네, 구리스 흐르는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이, 네, 부싱들 터짐 현상도 거의 보여지지 않습니다. 엔진룸은 커버가 이렇게 다 감싸고 있는 형태이다 보니까 안쪽까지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누유가 심한 경우에는 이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얼룩이 지면서 젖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뽀송뽀송 말라 있는 거 보여지고요. 어, 쏠림 현상도 거의 없습니다. 언덕 같은 데 올라가다 보면은 차체가 세단이다 보면은 이 부분에 쏠림 현상 많이 일어나는데요. 쏠려서 파손되는 흔적은 찾아볼 수 없고요. 조수석 쪽 현가장치 있는 부분도 보여드렸습니다. 앞쪽 부분 범퍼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보여지지만, 어, 깨졌다든지, 네, 조각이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든지 하는 현상 보여지지 않고요. 엔진룸 부분, 커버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요, 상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머플러 색상 아주 좋습니다. 뒤쪽으로 가면서도 똑같은 균일한 색상 보여주고 있고요. 네.
후면부로 더 이동을 하면은요, 소음기 부분 이런 부분 부식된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이드 쪽도 부식 현상 전혀 보여지지가 않고요. 완전히 뒤로 이동을 하면은요, 네, 뒤쪽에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 멤버 부분, 네, 지지대 있는 부분들 약간의 녹슨 현상 가운데 부분에서는 조금 보여지지만 어, 사이드 쪽에 지지하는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녹슨 현상까지도 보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 뒷 타이어 균일하게 그렇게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 꼭 차량 받으셔가지고 점검 받아보시기 부탁드리면서요. 이상 하체 부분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팔 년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BMW 삼이공 아이 세단 차량입니다. 현재 키는 한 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하나밖에 제가 전달을 못 받았기 때문에 키는 한 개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BMW 차량 같은 경우, 어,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키를 요 키박스 안에 꼭 넣고서 버튼을 누르셔야 시동이 걸립니다. 간혹 키를, 어, 요즘 모델처럼 그냥 여기 함에 넣고서 버튼을 누르고서 시동 안 걸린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 많은데요. 어, 꼭 키를 꽂으시고요. 그리고 네, 시동을 걸으시기 바라면서요. 어, 현재 실주행거리는, 어, 팔만 육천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계기판에 보시면은 현재 경고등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하는 경고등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차량을 매장에 올려놓다 보면은, 어, 타이어에서 공기압이 좀 빠지는 경우가 많이 좀 생깁니다. 그럴 경우 이제, 어, 저희가 바람을 보충을 하면 네, 센서가 없어지기도 하는데요. 아니면은 두 가지입니다. 어, 공기압을 체크하는 센서가, 어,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가 됐다든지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촬영하러 갖고 내려오다가 갑자기 생겼습니다. 그래서 체크해서 만약에 센서를 교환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공기압 센서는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팔만 육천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BMW 차량, 세단 차량들, 어, 썬루프에서 고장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썬루프에 sunshade가 달려있을 경우에 그 천이 망가져서 고장나는 경우는 가끔 있지만 썬루프는 엄청 튼튼하게 되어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이 채널로 제공이 되고요. 옵션이 그렇게 화려한 모델은 아닙니다. 이 차량 지금 현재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저희가 에어컨을 풀로 가동해 놓은 상태인데요. 어, 전 차주님께서 고지하신 내용에 최근에 에어컨 컴프를 정품으로 교체를 하셨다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아무런 문제 없이 아주 차가운 바람 빵빵하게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도 컴프 교체의 건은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는 모델이고요. 어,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 앞쪽 센터 fascia 쪽이 그렇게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천팔 년이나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최신형의 모델은 센터 fascia가 아주 화려한 느낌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뭐 십삼 년 이런 모델하고는 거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디자인의 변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구입하셔서 어, 운행을 하시는데도 어, 너무 오래된 거 아니냐라는 느낌이 좀 덜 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나가서 다른 차량으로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를 마친 차량은요, BMW 삼이공 아이 세단 이천팔 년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었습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조수석 쪽 도어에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오늘 판매하는 가격 사백만 원입니다. 어, 저희가 바-, 차량의 상태를 보여주면서 지적했던 부분 다시 한번 간추리면은요, 앞쪽에 번호판은 저희가 신형 번호판으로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안쪽에 옵션이 요즘 차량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합니다. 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세컨 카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입차 입문용으로 연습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 어, 필수적으로 하나 있어야 됐다고 생각이 돼서요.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는 저희가 서비스로, 어, 장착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어떠셨는지 생각하시면서요, 다음 차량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색상 정말 예쁩니다. BMW 삼 시리즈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BMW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라인입니다. 이천팔 년에 주행거리가 더 짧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운전석 휀다 교환이 하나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매입한 이후에 수리한 내역을 말씀드리면은요, 어, 점화 코일과 점화 플러그를 교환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판매하는 가격 오십만 원 더 비싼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신차가에서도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어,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더 차이가 나면서 차량의 퀄리티도 약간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가격 차이는 한 오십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습니다. 두 개를 비교한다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차량이 먼저 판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만큼 M스포츠 라인은, 어, 일반 기본 세단 라인보다는 인기가 있게 판매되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그러면 차량의 자세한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색상 정말 예쁜 색상입니다. 시그니처 컬러로 가장 인기리에 판매가 많이 됐던 차량이라는 거, 어, 남성분들에 국한되지 않고요. 여성분들 유색 차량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엄청 인기 있을 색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그릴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매끈합니다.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고요. 제가 손을 이렇게 비치면은 거울에 비치듯이 아주 투명하게 보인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요. BMW 엠블렘 있는 부분 훼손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은 블루 색상에 맞게 제가 번호판을 매입한 이후에 교체를 했습니다. 신형 번호판 태국무늬 번호판으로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세단 차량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앞쪽 범퍼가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어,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일반 기본형보다는 M스포츠 라인이 앞쪽 전면 쪽이 엄청 예쁘게 느껴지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차, 이 차량도 타이어가, 어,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타이어를 연도에 맞춰서 교체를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연도는 좀 됐습니다. 하지만 피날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레드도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 이, 삼 년 주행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연식은 좀 됐지만 어디 타이어에 훼손도가 있다면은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되지만 훼손도는 전혀 보이지 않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휠을 보시면은 휠도 좀 다릅니다. M스포츠 라인의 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데미지 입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기퉁이 이렇게 뭐 이렇게 패였다든지 그런 부분도 생기기 마련인데요. 그런 부분 없고요. 휠캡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전면부, 측면부 썬팅 이상 없습니다. 어, 그렇게 짙은 썬팅은 아니지만, 어, 훼손도 있고 들떠 있다든지 스크래치 심하게 간 현상 없이 네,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사이드미러 쪽 보겠습니다. 어, 스크래치 미세하게 콕 찍힌 느낌 약간 보여지는데요. 그렇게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앞 펜다부터 뒤쪽까지 쭉 이어지는 부분 유색 색상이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휀다 교환이 하나 있는 차량인데요. 그리고 어, 도색했던 부분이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가 매입을 한 이후에는 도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보시면은 똑같은 색상 아무런 문제 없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뒤쪽 휠까지도 아주 깨끗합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살펴보면은요, 트렁크 도어와 유리가 만나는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 미세하게 들뜸 현상은 조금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좀 신경 써야만 보여지는 부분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들뜬 현상 하나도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엠블렘 있는 부분 그리고 레터링 있는 부분 변색되거나 글자 떨어진 거 없이 아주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어, 테일 램프 쪽 살펴보겠습니다. 기퉁이 깨졌다든지, 네, 어, 물 찼다든지 습기 차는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은 일반 기본형하고 M스포츠 라인은 크게 다르게 보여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어, 이 부분은 꼭 고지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뒷 범퍼 부분에 이렇게 크랙이 조금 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보이지는 않는데요. 가까이 가보면은 이쪽 왼쪽 부분에 하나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 하나. 저희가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하셔가지고 네, 구매하시기 바라면서요. 어, 저희가 이 부분에 있어서 도색을 하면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보내드리면 참 좋겠지만 어, 이게 도색이라는 것이 어, 마음대로 하면 좋겠지만 어, 색상이 좀 다르게 나올 소지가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가지고 저희가 도색을 감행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어가 엄청 묵직하게 열립니다. 내부 공간도 똑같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가장자리 부분에 약간 오염도가 조금 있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은 한 번 더 작업을 해서 어, 조금 더 깨끗한 퀄리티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전반적으로 측면 쪽이라든지 안쪽 공간은 크게 사용감 느껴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동그란 부분 한 부분에 물을 흘렸던 자국인 것 같습니다. 약간의 오염도 보여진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공간이 숨어있는 공간이 아주 크게 또 하나 네, 있습니다. 어, 깊이감으로 본다면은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저분하고 잔잔한 짐들은 이쪽 공간에 어, 적재를 하시면은 엄청 깨끗한 트렁크 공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해당 차량의 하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BMW 삼이공 아이 M스포츠 라인입니다. 어, 전 차주님께서 고속주행을 하면서, 어, 차량을 뭐 험하게 몰았다든지 그런 분은 아니시다 보니까 하체에 어떤 손상이라든지 그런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 얌전하게 몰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하체 주행거리 짧은 거 그대로 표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앞쪽까지 완전히 이동한 다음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타이어 상태 살펴보면은요, 앞쪽에 소개해드렸던 세단 차량에 비해서는 타이어 상태가 그래도 트레드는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앞쪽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못 미치게 남아있었던 상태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잔여 트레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타이어 교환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부싱 터진 거 없습니다. 부싱 터지게 되면 구리스도 흐르고 그리고 하체 소음의 원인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그런 부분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엔진 커버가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커버 젖은 거 하나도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커버까지 떼어서 보여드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네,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조수석 쪽 보시면은 네, 현가장치 부분들 이상이 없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앞쪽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범퍼 부분 꼭 살펴보겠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앞쪽은 조금 보여집니다. 하지만 범퍼가 깨졌다든지 덜렁덜렁 거린다든지 그런 부분은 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전차주님이 그렇게 험하게 탔던 차량은 아닙니다. 어, 대부분 이렇게 험하게 타다 보면은 하체 부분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그리고 내장재라든지 외관 부분에도 네, 훼손도가 좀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험하게 탔던 흔적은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중간 부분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 머플러 색상 엄청 좋습니다. 소음기 부분까지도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쪽에도 부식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입차에서 네, 어, 바닷가에서 막 험하게 사용했다든지 그런 차량 아니고는 부식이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어, 내장재가 그 엄청 좋은 걸 사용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뒤쪽에 타이어도 상태 살펴보면은요, 트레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어, 아래쪽에 네, 뒷면 부분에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 네, 멤버 있는 부분들 똑같이 먼저 소개해드린 차량처럼 어, 이렇게 그 약간의 어, 녹음은 조금 보여지긴 하지만 부식 현상까지 진행된 정도는 아닙니다. 어, 연식으로 따진다고 한다면은 한 십칠 년, 팔 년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하체 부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아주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이상 하체 모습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팔 년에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BMW 삼이공 아이 세단 M스포츠 라인입니다. 키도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제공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이 차량도 똑같이 키를 넣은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야만 네, 시동이 걸리는 형태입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칠만 오천삼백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어, 위쪽에 썬루프 개폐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네. 아무런 잡음 들리지 않고요. 네, 잘 여닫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BMW 차량을 항상 소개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모든 옵션 라인들을 작동을 해보면은 비엠더블유는 모든 옵션들이 좀 묵직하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만큼 견고하다는 네, 설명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 비, 위쪽에 선루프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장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앞쪽에 블랙박스 투 채널로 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쪽 보겠습니다. 크랙 같다든지 스티커 부착 자국이라든지 이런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센터 fascia 쪽도 훼손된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BMW 삼 시리즈 차량은 고질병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센터 fascia 쪽에 버튼들의 내장의 내구성이 좀 좋지 않아서 버튼 까짐 현상이 좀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그만큼 짧은 만큼 내구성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버튼들 까짐 현상 같은 거, 부러짐 현상 같은 거 없이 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또 한 가지 고질병이라고 한다면은 운전석에는 손잡이 부분이 없는데요. 조수석에는 이렇게 비스듬한 손잡이가 하나 존재를 합니다. 이 손잡이 부분에 끈적임 현상이 좀 무조건 생깁니다. 거의 열 대면은 열 대 거의 다 생긴다고 보셔야 되는데요. 어, 신차로 출고된 지 한 칠, 팔 년만 지나면 이런 현상이 조금씩 생기게 됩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차량 같은 경우 제가 그 부분을 체크 못하고 넘어갔는데요. 어, 약간의 찐덕임 현상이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심하게 되어 있다든지 하면은 저희가 특수 클리닝 해도 어, 약간의 잔재는 조금 남습니다. 저희가 많이 해봤는데요. 아, 완벽하게 제거되기는 조금 어려운 점. 그렇다고 해서 이 도어를 다 교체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복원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이 차량은 전 차주님께서 그런 현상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어, 비엠더블유에서 나오는 이렇게 감싸는 형태의 마감재를 부착을 해놓으셨습니다. 사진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요즘은 차량이 출고되고 나서 에어컨 풀로 가동을 하셔야 되는 어, 날씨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 출고를 할 때 제일 먼저 점검을 하는 부분은 에어컨 부분입니다. 현재 에어컨 문제없이 다 나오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이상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차량은 BMW 삼이공 아이 M스포츠 라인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이력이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상품화 과정에서 작업한 내용 많습니다. 하지만, 어, 수리 내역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요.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를 교환을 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어떠셨을까요? 두 차량 비교하시면서 충분히 영상 보셨는데요. 어, 두 차량 비교한 내용 여러 부분에서 선택하는 포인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삼 시리즈 차량 두 대를 살펴봤습니다. 하나는 삼이공 아이 세단 기본형 모델이고요. 하나는 삼이공 아이 세단 M스포츠 라인입니다. 어떤 차량이 더 좋으셨나요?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세컨 카로 이용하시면서 아이들 픽업용으로 사용하시는 주부님들이 또 많이 찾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어, 두 차량 모두 주행거리가 엄청 짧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내구성이라든지 하체 부분 그리고 엔진 부분에 그 주행거리가 그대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차량의 기능적인 부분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연식이 좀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 퀄리티에 중점을 둬서 훼손도는 없는지 이 부분은 어떤지 그런 부분으로 집중적으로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가격적으로는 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로는 만 킬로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신차가에서도 몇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차량입니다. 어떤 색상이 더 좋으신 건지 아니면 어떤 모델이 더 좋으신 건지 꼼꼼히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라면서요. 왼쪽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후방 카메라 룸미러 형태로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에 번호판은 저희가 방송 끝나고 다음 주에 바로 교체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도 네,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 서비스로 제공해드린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